네, 안녕하십니까. 코스피가 상당히 좋지 않은 가운데 금일은 마이너스 2.24포인트 하락을 했습니다. 자, 지수를 이기는 종목은 많지가 않죠. 많지가 않습니다. 자, 하락률, 상승률 대비 거의 20대 80 정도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금일 같은 경우에는요. 자, 두산에너빌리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당히 긴 아랫꼬리와 윗꼬리를 좀 달고 딱 중심선에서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두 번 맞는 기본적 이슈가 나왔죠. 기본적 분석의 이슈가 나왔죠. 하루에 딱 두 번 맞는, 자, 서 있는 벽시계 5.6조의 체코 원전 주기기 공급계약 5.6조면 적지 않은 수주이죠. 5.6조면 적지 않은 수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자, 볼린저밴드 하한선까지 내려갔다가 막판에 아마 1시 넘어서일 것 같습니다. 그때쯤 매수세가 좀 들어와줘서 현재 가격대로 종가가 형성이 되었습니다. 자, 지긋지긋하다고 볼 수가 있죠. 지긋지긋하다. 잘 보시면 그래도 나름의 선방을 해준 것이다. 적어도 중심선 21선을 지키는 가격대로 잘 마감을 해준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결국에는 과거에 이런 자리 때도 얼마나 지겨웠습니까? 사실 이때 한 30일 정도 걸린 것 같고요. 지금은 거의 지금도 거의 뭐 한 30일째 이러고 있는 형국입니다. 크게 하락도 하지 않고 크게 오르지도 않고요.
자, 내일 코스피가 조금 나은 기미를 좀 보인다는 가정하에 금일은 이런 공급 계약의 이슈도 떴고 해서 그래서 이 정도 모양의 캔들이라면 매수를 일단은 해야 되겠죠. 매수를 일단 해야 되겠죠. 저도 약간 매수를 좀 진행을 했습니다. 이평선 자체가 지금은 자, 60일 이평까지 거의 다 모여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모 아니면 도의 자리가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저는 판단이 돼서 두산에너빌리티는 금일, 자, 비록 시장은 별로 안 좋지만 저희가 뭐 시장이 안 좋다고 그래서 이미 중독이 된 상황에서 주식을 안 할 수는 없죠. 그래서 저는 제가 판단을 해서 두산에너빌리티를 일단은 매집을 했습니다. 매입을 했습니다. 주식을 샀죠. 네. 괜찮은 모습을 보일 만한 그런 아주 근처까지 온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두산에너빌리티, 자, 며칠간은 좋은 모습을 기대하고 일단 매입을 했습니다. 자, 공급 계약도 발표가 됐고요. 그리고 아랫꼬리에서 상당히 분봉을 잠깐 볼까요? 네. 자, 이 1시 때부터 이때까지 누군가는 꽤 많이 사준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결국 프로그램이었네요. 프로그램. 네, 프로그램이 꽤 많이 유입이 된 것 같습니다. 자, 내일을 기대하고요. 내일을 기대하고 저도 개인적으로 두산에너빌리티를 매수를 했다. 이 말씀을 전달해 드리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